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기 Holland Beach를, 오타와 Beach로 왔는데요. 어, 여기 지금 호수하고, 어, 그러니까 Michigan 호수하고 여기 작은 호수랑 연결된, 연결돼 있는 곳으로 큰 배가 지금 물품을 싣고 들어오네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Holland Harbor래요. Holland 항구인데 저기 Michigan 호수 보이시죠? 이 Michigan 호수에서 통해서 배가 올라와서 물건을 싣고 여기 작은 호수들이 있어요. 여기로 이 호수 항, 네, 여기로 가고 있어요. 엄청 큰 배인데 이게 뭘 싣고 가나 모르겠지만, 와, 길이 돼 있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돌로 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바로 걸, 걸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Michigan Lake에 이게 호수, 이 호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 곳곳마다 이렇게 작은 항구들도 있고 그런데 각 곳곳마다 다 이렇게 특별한 게 틀려요. 여긴 또 이렇게 해놨네요. 그래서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요. 저쪽에는 봐요. 사람이 없죠. 음, 근데 거기를 어떻게 궁금했는데 못 들어갔어요. Bye. Did you catch, catch something? Not yet? <laughs> Not yet? <laughs> Nothing? <laughs> 아무거나 못 잡았다고? 네, 저기 Red Lighthouse. Beach는 다 개가 못 들어오게 돼 있어요. 동물들이. 그래서 제가 지금 데리고 나오, 나올라다가 다시 또 데리고 들어갔습니다. 데려다 놓고 왔습니다. 차를 지키는 차 지킴이가 됐어요, 우리 빌리가. 왜냐하면 다 beach들로 돌아다니니까. 여기는 좁아서 잘하면은 조심해야 되겠네요. 자, 그럼 우리도 저기까지 가보겠습니다.
어젯밤에 Hi. 자, 여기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예쁘게 해놨네요. 어젯밤에 굉장히 비가 많이 왔어요. 밤 열두 시부터 비가 온다더니 진짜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갖고 그래도 저희는 텐트에 안 자고 <laughs> 차에 자니까 너무 비가 와도 괜찮았어요. 빗소리 들으면서 잠을 잘 잤는데요. 하여튼 네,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아침에 이렇게 걱정했더니 다행히 날씨가 개어서 다행이네요. 날씨가 지금 오늘 너무 좋아요. 저기 뭐 콘도인가요? 저런 걸 지어서 이제 사람들에게 많이. 여기가 지금 beach입니다. 여기가 이쪽 beach인데 beach가 크네요. 네. 역시 Michigan 호수의 위엄. 어, I love Michigan Lake. 네, 호수인지 바다인지 모르지만 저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이 Michigan 호수의 주변을 계속 돌고 있는 건데 너무 아름다워요. 우리가 저기까지 갈 수 있겠죠? 제가 그렇게 비가 어, 물이 많은데도 찍었는데 지금 오늘 여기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옆에 난, 칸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가야 돼요. 자, 여기서 저쪽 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또 이쪽은 저쪽이 막아줘서 그런가 이쪽은 물이 안 덮여요. 그래서 지금 이쪽은 걸어갈 수가 있네요. 아, 너무 좋아요. 속이 확 뚫려요. 제가 원래 바다를 굉장히 무서워했거든요. 그래서 배 타고 조금만 이렇게 건물이 안 보이고 멀리 먼 해양에 바닷가에 나가면 좀 무서워하고 그랬. 네, 여기는 좀 넘쳐요. 여기를 그래도 건너가야 되겠죠? 여기를 건너가서 저기까지 찍고 멈추겠습니다. 어, 제가 더 파도가 높은 것도 찍었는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. 어, 어, 자, 내가 갈 때는 제발 많이 넘치지 말길 바랍니다. 예? 안 미끄러워요. 자, 신발을 벗으라고 미끄러진다고 난리네요. 신발 벗겠습니다. 와!
파도가 여기까지 막 올라옵니다. 자, 안 올라올 때 얼른 갑시다. 네, 드디어 건너왔습니다. 자, 이쪽은 물이 없어요. 이쪽으로 걸으면 돼요. 어, 배가 나가네요. 자기도 찍어달라 그래요. 와, 물 오는 거 보세요. 와, 야, 여기까지 오네요, 이 물이. 음. 여기 낙서해 놓은 거 보세요. 네, 저, 왜 이렇게 낙서를 많이 해놨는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뭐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낙서를 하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페인트를 다시 한다고. 네, 여기는 죄송합니다. 제가 네, 물이 너무 파랗고 깨끗해요. 네. 네, 우리 애기도 결국 여기 왔네요. 네, 너무 아름다워요. 자, 한 바퀴만 돌고 여기서 오늘 오타 Holland Harbor 그 오타와 비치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곳으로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.